개천의 정신을 기른다. 공익과 질서를 앞세우며 능률과 실질을 승상하고 경외와 신의 뿌리박은 상부상종의 전통을 이어받아 명랑하고 따뜻한 협동정신을 북돋둔다 우리의 자유와 정력을 바탕으로 나라가 발전하며, 나라의 융성이 나의 발전의 근본임을 깨달아 자유와 권리에 따르는 책임과 공부를 다하며 스스로 국가건설에 참여하고 봉사하는 근면 국민정신을 드높인다. 안일공 민주정신에 투철한 애국애적이 우리의 삶의 길이며 자유 세계의 이상을 실현하는 기반이다. 길이 고선에 올려줄 영광된 공일정부의 앞날을 내다보여 신념과 의지를 지닌 근면한 국민으로서 민족의 슬기를 모아 줄기찬 노력으로 새 역사를 창조하자 1968년 12월 5일 대통령 박정희.